다음 달 1일부터 미국에서 백신 접종을 완료하고 한국에 입국했을 경우에 2주간의 자가격리를 면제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고 세부적인 시행 방안이 마련되지 않아 당분간은 혼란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토대로 알기 쉽게 문답 형식으로 정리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긴급 승인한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이 해당됩니다. 미국 내 접종자의 경우 접종하고 있는 화이자와 모더나, 존슨앤존슨 백신이 모두 포함되며 화이자와 모더나의 경우 두 차례 접종을 모두 완료해야 합니다. 단순 방문의 경우 한국에 직계 가족이 있다는 것을 입증해야 최종적으로 2주간의 자가격리가 면제됩니다. 유학생, 영주권자, 시민권자 여부와는 상관없이 공관을 통해 가족관계 증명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사업이나 중요한 활동의 목적으로 입국할 경우 격리 면제 신청서를 제출하면 출입국센터나 각 공관 심사 이후 격리 면제서를 발급받을 수 있는데 이 경우 정부 심사기관의 판단 재량이 커질 수 있습니다. 격리 면제서를 따로 발급받아야 합니다. 신청은 각 지역 재외 공관에서 할 수 있는데 양식에 따라 신청 서류를 작성하고 방역 준수 서약서와 예방접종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다만 동일한 기준의 백신 여권 도입이 이뤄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종류의 접종 증명서가 유효한 것으로 인정될지는 아직 세부 내용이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현재의 방역 지침에 따르면 6살 미만 자녀는 예방접종 없이도 부모 접종 사실만으로 동반 격리 면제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 이상 연령대 자녀의 경우 성인과 동일하게 자가격리를 해야 합니다. 미국을 비롯해 전 세계에서 청소년 백신 접종 최소 연령이 12세부터인 것을 감안하면 6살에서 11살 사이 자녀를 둔 경우 부모가 백신 접종을 완료했다 해도 2주간의 자가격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자가격리 면제와 관련해 LA 총영사관 측은 오늘까지 한국 외교부로부터 아직 그 어떠한 세부 지침도 전달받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달 1일부터 격리 면제가 시행되는 만큼 앞으로 남은 2주 동안 세부 지침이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관 측은 백신 접종 증명 서류와 함께 신청에 필요한 양식, 조건 등은 세부안이 마련되는 즉시 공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